13-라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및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생의 취업 등 진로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와 특성화 고등학교이며 2019학년도 신입생을 직업계고로서 모집한 학교, 2022년 1월 및 2월 졸업생 배출학교입니다. 공시 시기는 5월, 직업계고 졸업자 취업통계 조사 발표 시점 이후 공시되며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특례법 시행령 개정 예정으로 공시 시기 변경 예정입니다. 자료 기준일은 1. 졸업자는 당해연도 2월 졸업일이며 2. 직업계고 졸업자 취업통계 조사 기준일은 당해년도 4월 1일 기준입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특성화고 졸업자의 취업 등 현황이 공시됩니다. 본 항목은 학교 정보관리, 고등학교 종류 구분에서 특수 목적고를 선택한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와 특성화 고등학교를 선택한 학교에 해당하며 직업계고 취업통계 조사 기준과 일치해야 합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는 13-다 졸업생의 진로 현황 항목이 보이지 않으며 13-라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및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생의 취업 등 진로 현황 항목만 작성이 가능합니다. 직업계고 취업통계 조사 대상 학교만 해당 항목 공시하며 직업계고 취업통계 대상 학교는 별도 안내 예정입니다. 학교 조직이 특성화 및 마이스터 고등학교로 구분되어 있으나 일반계 학과만 존재하는 특성화 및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교육통계에서 입력된 자료로 공시됩니다. 혹시라도 13-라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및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생의 취업 등 진로 현황 항목에 해당되는 학교임에도 13-다 졸업생의 진로 현황 항목이 보이는 경우 관할 교육청의 대상 학교 관리 또는 조직관리 메뉴에서 학교 종류를 확인한 후 입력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직업계고 졸업자 취업통계 조사로 등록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자는 당해년도 2월 졸업자 인원수, 조기 졸업자 포함이며 졸업자 수는 진학자 플러스 취업자 플러스 기타, 입대자 플러스 제외인정자 플러스 미취업자입니다. 명예 졸업자 및 수료자, 일반고 직업반의 위탁 과정 학생은 졸업자에서 제외합니다. 진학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학위 취득을 목적으로 고등교육법 또는 그 밖의 다른 법률에서 인정하는 고등교육기관으로 진학한 자입니다. 취업자는 조사 기준일 4월 1일 당시 수입을 목적으로 주당 15시간 이상 근무하고 급여를 받는 자입니다. 당해연도 4월 1일 기준으로 조사 기준일 이전 퇴사 또는 이후 고용 근로자는 제외됩니다. 수입이 목적이며 수입 목적이 아닌 근로는 제외됩니다. 주당 15시간 이상 근무해야 하며 주당 15시간 미만 근로는 제외됩니다. 취업자 인정 범위로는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로 조사 기준일 당시 국내 사업장에서 건강보험에 직장 가입되어 있는 자입니다. 인정 범위로는 조사 기준일 당시 건강보험, 직장 가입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자이며 건강보험에 직장 가입된 직업군인, 장교 및 부사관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취업하였으나 조사 기준일 당시 건강보험, 직장가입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지 않은 자이며 1개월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이 60시간 미만인 단시간 근로자, 시간제 공무원 및 교직원 포함입니다. 1인 창업자 및 자영업자, 근로자가 없거나 비상근 또는 단시간 근로자만을 고용하고 있는 사업장의 사업주, 프리랜서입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용보험 가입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국내 사업장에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자입니다. 인정범위로는 조사 기준일 당시 고용보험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자이며 미인정 사례로는 취업하였으나 조사 기준일 당시 고용보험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지 않은 자이며 1개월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이 60시간 미만, 1주간 소정 근로시간이 15시간 미만인 자 포함입니다. 1인 창업자 및 자영업자, 프리랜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 취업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합법적으로 취업 가능한 비자를 취득하고 해외 사업장에서 근로계약을 체결하여 일하는 자입니다.
인정 범위로는 한국산업인력공단 해외 취업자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자이며 한국산업인력공단 해외 취업 지원 사업에 참여하여 취업한 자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해외 사업장에 고용되어 일하고 있으나 한국산업인력공단 해외 취업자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지 않은 자 및 해외에서 직업체험 연수 교육 중인 자입니다. 농림어업 종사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농림업 또는 어업을 경영하거나 종사하는 자이며 인정 범위로는 농림축산식품부, 산림청, 해양수산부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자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농림업 또는 어업에 종사하고 있으나 농림축산식품부, 산림청, 해양수산부의 농임업인 또는 어업인으로 등록되지 않은 자 및 농림업 또는 어업에 종사하고 있으나 조사 기준일 이전에 농임업인 또는 어업인 자격이 상실된 자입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업률은 졸업자에서 진학자, 입대자, 제외 인정자를 제외하고 취업자로 나눈 값 곱하기 100입니다. 기타의 입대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취업 및 진학자가 아닌 자 중 병역에 복무 중인 자이며 인정 범위로는 병무청 입대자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자 및 징집, 현역병, 모집병, 지원병, 보충병, 사회복무요원, 산업기능요원 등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병무청 입대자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지 않은 자 및 직업군인, 장교 및 부사관입니다. 건강보험 직장가입자는 취업자로 인정되며 입영 대기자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제외인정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경제활동이 어려운 자이며 사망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사고 및 질병, 여타의 사유로 사망한 자입니다. 인정 범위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사망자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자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사망하였으나 국민건강보험공단 사망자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지 않은 자입니다. 외국인 유학생은 조사 기준일 당시 해외 국적을 소지하고 있는 자이며 인정 범위로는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 중 첫째 자리가 5에서 8에 해당하는 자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이중 국적자 중 학교, 학적의 내국인으로 등록된 자이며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 중 첫째 자리가 1에서 4에 해당하는 자입니다. 해외 봉사단은 조사 기준일 당시 해외에 체류하여 봉사하는 자이며 인정 범위로는 외교부, 한국국제협력단, 해외봉사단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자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외교부, 한국국제협력단, 해외봉사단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지 않은 자입니다. 수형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수형 중인 자이며 인정 범위로는 하이파이브의 수형자로 등록되고 조사 기준일이 포함된 수형기간, 조사 기준일 포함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한 자입니다.
장기 입원자 6개월 이상은 조사 기준일 당시 6개월 이상 장기 진료가 필요하여 입원 치료 중인 자이며 인정 범위로는 하이파이브에 6개월 이상 장기 입원자로 등록되고 입원 또는 진료기간, 조사 기준일 포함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의사 확인 진단서를 제출한 자입니다. 미취업자는 조사 기준일 당시 경제활동이 가능하지만 미취업 상황에 있거나 공공 데이터베이스 미등록으로 인해 졸업 후 상황, 활동에 대해 공식적으로 확인이 불가능한 자입니다. 미인정 사례로는 취업 준비 중인 자로 조사 기준일 당시 취업을 위한 준비, 자격증 시험, 공무원 시험 등 중인 자입니다. 합격 후 발령 대기 중인 자는 조사 기준일 이전 대기업, 공무원 등에 합격하였으나 발령 대기 중인 자입니다. 졸업 후 상황을 확인할 수 없는 자, 미확인자는 연락처 변경, 조사 거부 등 공공 데이터베이스 미등록으로 인해 공식적인 졸업 후 상황을 확인할 수 없는 자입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13-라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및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생의 취업 등 진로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